인천시와 시교육청의 견제와 감시 등을 수행할 인천시의회는 후반기를 이끌어갈 의장단을 새로 꾸렸습니다. 의장에는 단독 후보로 나선 정해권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정 의장은 협치를 통해 소통과 화합이 이루어지는 의회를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정윤 기자입니다.
앞으로 이 년간 인천시의회를 이끌어갈 후반기 의장 선거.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는 국민의힘이 내정한 정해권 의원이 단독 후보로 나섰습니다. 재적 의원 마흔 명 중 투표에 참여한 의원은 서른여덟 명. 투표 결과 찬성 서른여섯 표, 무효 두 표로 후반기 의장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정 의장은 무엇보다 협치를 약속했습니다.
정당, 나이, 지역을 넘어 대화와 타협, 상호 배려를 통해 소통과 화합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소망하며 제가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날 부의장 선거도 함께 치러졌는데 제일 부의장에는 국민의힘 이선옥 의원이, 제이 부의장에는 더불어민주당 이호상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두 부의장 모두 남동구가 지역구로 전반기 때 각각 문화복지위원회, 교육위원회에서 활동했습니다.
겸손한 자세로 책임감을 갖고 시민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강한 인천을 만들어 나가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삼백만 인천 시민을 대표하는 기관으로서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행동하는 인천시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의장단 선거를 치른 인천시의회는 오는 삼 일까지 상임위원회 등 모든 원구성을 마친다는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이정윤입니다.